파오우.
<laughs>
2명 정도로 하고 싸움 나면 호출하자, 사람들. 사람들 호출해. 편하게 가자. 재료 좀 맞춰지고 할 때까지는 좀 편하게 가자. 근데 같이 하면 재료를 덜 주니까 그게 편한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 아니면 재료 캐는 걸 좀 제가 시간을 좀 줄이고, 제가 재료만 보면 무조건 주워야 되는 약간 습관이 있어. 왠지 모아놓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 몬스터에만 집중하면 좀 빨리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쾌 하나당 한 15분이면 잡지 않을까? 지금 20분 정도 걸리거든요?
All right!
Be careful.
섬광탄 주네.
Oh, yeah.
그리고 식사. 여기 주방장님이 안 계셔가지고. 좋아. 아, 뭐야, 얘가 만들어주는 거네? 연출이라도 좀 볼걸. 어쩔 수 없지. 갑니다. Let's go! 바로 발자국. 게이득. 약초에 오래된 발자국. 위에 왜 이렇게 날아다녀? 무섭게. 공포감을 조성하네, 얘네들이. 일단 불무기 쓰는 거는 괜찮은, 뭐야 얘네들. 으, 징그러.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 불무기 쓰는 건. 어딨니? 오래된 발자국. 오래됐다는 거는 지나간 지 오래됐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냥 발자국은 지나간 지 얼마 안 된 거. 금방 지나간 거. 우와, 넘어왔다. 후. 아슬아슬해.
벌꿀은 꼭 줍자. 몬스터는 못 잡아도 벌꿀은 먹어야 돼. 그 정도의 값어치는. 너, 뭐 왔다. 아, 근데 해머를 쪼렙 때 연습을 안 해가지고 이거 머리를 노려야 되거든, 머리를. 뭐야? 머리가 너무 작잖아. 야, 머리가 너무 작잖아, 쟤. 호두보소. 파오우르무. 파오우, 파오우. 일단은 우주신호 빵! 그 다음 패턴을 좀 보자. 지금 고개 돌릴 거거든? 정확하죠? 오케이. 자, 한타 한타 천천히. 아직 패턴을 모르니까. 뭐야? 갑자기 잠들었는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화났다, 화났다. 뭐야, 뭐야, 뭐야. 날아다닌다. 안돼, 피해! 뭔데, 저 어떻게 잡아? 한번 내려올 때가 있네?
아, 자꾸 바람에 날린다. 아, 자꾸 소리 지르고 바람 불고 막 도망갔나? 아, 자꾸 소리 지르고 막 바람 불고 때리지 못하게 하네. 그래도 생각보다는 안 맞고 잘 때렸다. 그럼 제가 약간 불속성이 약하게 생겼어. 그죠? 뭔가 불에 약하게 생겼어. 아, 제발. 어디였지? <laughs> 아, 뭐야, 안 때려져. 뭐야, 왜 안 때려져? 아, 저거 바람. 아, 바람 매너 하세요, 진짜. 힘 모으고. 와, 120. 꼬리에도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꼬리치기 하고, 지금 멈춰서. 아, 또 소리 지르네. 얘 뭐야? 얘도 왔다. 아, 또 도망가? 쳐버리겠구만. 해머 나름 그냥 안정적으로 쓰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나 올라왔구나. 아, 자꾸 날아다니네. 귀찮게. 일로와, 너 이씨. 등에 탈 거야. 조금만 가까이 올래? 아하! <laughs> 야, 그냥 좀 올라와라. 안되겠다. 귀찮아 죽겠다. 디모고. 아, 피해! 와, 제대로 맞았다.
내려와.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동그라미. 동그라미 머리인가? 머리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아, 파오우 녀석. 피해! 피해! 나이스. 와, 이게 무기가 기 모으는 게 잘 안 보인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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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꿀벌레 꿀벌레. 꿀벌레 개꿀. 뭐야, 언제 왔어? 와다, 잘 탔어. 와다. 지금 머리 맞고 있는 거야. 왜 목에 맞냐? 머리를 맞춰야 되는데.
도망간다. 도끼에는 손잡이를 갈아주세요. 머리를 갈 수 없으니까. 아이, 날아가기 전에 때리려고 했는데. 얘는 또 뭐야? 야, 너 뭐야? 어이? 나 버텼는데 뭐가 앞으로 날아가길래 뭔가 했네. 아이룬가? 아다. 아이, 하나도 안 맞냐? 아이, 얘는 물이 그건가 본데? 약점인가 본데? 뒤돌아! 아, 뒤돌아도 맞네? 야야야. 힘 모으고. 야이! 잡는 김에도 한번 잡아보자. 어디 갔어? 일로와. 단차 한 번 더 맞아, 너. 아, 피했는데 끝에 걸치네. 진짜 똥매너네. 오케이. 그저 눈만 찔러.
눈만 찔러, 눈만 찔러. 아다! 오케이, 지금. 오케이. 와하! 이제 빛 안 나오죠? 나오네요. 일로와. 오케이. 기절 걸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빠샤! 머리 다 부서졌다, 얘. 죽을 때까지 패. 야, 죽을 때까지 패. 아, 이걸 도망가네. 일로와. 난 해머왕이다. 기다려. 광맥 캐고 간다. 아, 뭐 철광석밖에 안, 수정원석 게이득. 요거 써야 되는데. 요거 써보고 싶은데. 어디 갔지? 아야. 확실히 해머가 데미지가 센 건지 아니면 지금 이 강화 무기가 센 건지 모르겠네. 슬래시 X보다는 데미지가 확실히 좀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 기본 평타 데미지가. 자, 고기 좀 먹을게요. 어디 갔지? 잔다 잔다. 저 또 갈고 기 모아가지고 힘 모으고 제자리에서 어잉? 오케이. 또 기절. 잡았어. 해머 괜찮은데? 해머 좀 활용할 줄 아는데? 해머 나쁘지 않았다. 해머는 기목이랑 쿵쿵따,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짜리. 기절 같은 거 했을 때는 동그라미 5번 때리면 연타가 나가거든요. 엄청 세네. 쿵쿵따 세 번째 것만 맞아도 데미지가 100씩 나가니까 슬래시 X 마지막 터지는 게 거의 100이었거든요. 물론 이거 전 단계 무기라 그렇지. 자, 이제 잡으러 가자. 우후. 뭐 쟤도 쉽게 잡을 것 같아요. 아까 그 다 부숴놨거든. 꼬리 자르기 빼고는 이 해머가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날고 있을 때 이거 섬광 던지자. 섬광. 아, 스태미나. 섬광을 잘 쓰더라고 고수님들은. 옛날 막 뭐야 이거. 아, 오래된 흔적. 항아리 조개? 어디있지? 응, 됐다. 요거 식재료죠. 요런 건 가져가야 돼. 특산물은 가져가야 돼. 얼마나 멀리 있는 거야?
왔다 왔다 왔다. 야, 잘 날아가야 된다. 매달리고 점프. 매달리고 점프. 매달려. 그렇지. 잘했어. 그 다음에 섬광탄 아니고 숫돌. 오케이. 갑니다. 자고 있나요 혹시? 오케이. 이모고 머리 머리 머리. 날고 있을 때 아잉? 돌아오는 거겠지? 돌아와. 섬광 던진다. 지금이다. 아, 됐어. 아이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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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동그라미 동그라미. 내려치기 피니시. 좋았다.
Let's hurry back to the research base. I'm starving.
깔끔 깔끔 깔끔. 해머 의외로 많이 맞지도 않았고. 해머 센데? 얘네가 약한 건가? 다른 애들 한번 잡아봐야 될 것 같아. 해머로. 부공룡의 비늘, 부공룡의 익막. 아, 해머 재밌었습니다. 그 다음에 빨리빨리빨리 채집 채집.
채집, 채집, 채집. 채집. 채집, 채집. 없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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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아, 못 먹었다. 좋았다. 두 마리 다 잡아버렸어요. 그래도 22분밖에 안 걸렸다. 해머가 엄청 빠르네. 의외로. 머리를 잘 때렸나 내가? 동반자 10레벨. 꿀벌레 전달의 휘파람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 휘파람이 이제 꿀벌레 바로 설치해달라고 신호 보내는 거. 스킬 같은 개념이야. 원래는 아이루가 지 마음대로 해주는데 저거 쓰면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스킬처럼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쓰고 나면 쿨 타임 돌고. 어쨌든 잡았네요. 기구 설치 완료야.